네, 안녕하세요. 합격의 기준 해커스 금융에서 강의하고 있는 김하나 세무사입니다. 저는 재경관리사 세무회계 과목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인터넷 강의로 여러분을 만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을 대면하면서 소통하거나 피드백을 받을 기회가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이런 것에 목말라 있답니다. 그래서 제 취미는 해커스 재경관리사 합격 수기, 수강 후기를 읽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해커스 재경관리사 합격생들의 수강 후기 빅데이터를 분석해봤어요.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공부 기간부터 한번 볼게요. 우리 합격생들은요, 보통 한 달 반에서 두 달 사이에 시험 준비를 가장 많이 하셨어요. 길게는 이제 2달 반에서 3달까지도 하셨고, 가장 최장으로는 4달까지 공부하신 분도 계시는데, 사실은 4달 정도 공부하셨으면 하루에 공부량이 사실 많지는 않으셨겠죠? 그리고 최단 기간 공부하신 분은 한 달 미만으로 공부하신 분도 계십니다. 평균적으로 여러분도 2달, 빠르면 2달, 그리고 넉넉하게 3달 정도 생각하시고 재경관리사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하루 공부 시간은 어떨까요? 하루 공부 시간은 평균적으로 4시간에서 6시간이 가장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하루 4시간, 그리고 하루 많이 하신 분은 6시간, 그리고 아주 단기간에 취득하신 분들은 진짜 하루에 10시간도 하시는 분들이 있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저희 해커스 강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의 하나당 시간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그리고 강의 개수도 굉장히 많죠. 그 강의를 다 듣는 시간만 해도 사실은 굉장하실 겁니다. 우리는 최대한 빨리 강의를 다 듣는 거, 강의로 1회독을 다 하는 걸 최대한 목표로 먼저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시험 응시 횟수는 어떤가 살펴봤더니 첫 번째 초시에 합격하신 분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러니까 초시 합격이 많다는 얘기는 맨 처음 재경관리사 시험을 도전하기 위해서 해커스에서 강의를 듣고 바로 한 번에 합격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보셔서 합격하신 분들도 계시고 많게는 세 번째 합격하신 분들도 있으셨습니다. 이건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 응시 횟수가 좀 많으신 분들은 자기만의 공부 방법이 이미 고착화되어 있으시거나 아니면 스스로 독학 혹은 다른 공부 방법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재경관리사 해커스 금융에서 들으면 한 번만에 합격이 가능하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직업은 취업준비생하고 대학생이 정말 거의 절대 다수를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수강 후기 올려주신 분 중에 특이한 분이 한 분 계세요. 누구냐면 현직 수학 선생님이 계시더라고요. 현직 수학 선생님이 도대체 회계를 왜 재경관리사 왜 따시지? 이렇게 제가 봤더니 아마 무슨 뭐 통합과정처럼 해서 새로운 뭐 교과목을 개발한다던가 뭐 이럴 때 뭔가가 필요하신가 봐요. 모르겠어요. 저도 잘 이직하시려는 거 아닌 것 같고요. <laughs> 그런 분들도 합격하셨다라고 하셨습니다.
간혹 다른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정말로 이제 내가 지식 자기개발 측면으로 재경관리사를 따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간혹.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이 취업 준비, 또 대학생들, 또 이제 우리 직장을 다니시는 회사원 분들이 많다. 그리고 목적은 취업을 하기 위해서, 관련 직무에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회계사나 세무사처럼 다음 자격증을 준비하기 위해서 미리 선제적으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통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빅데이터 분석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이제 합격생들은 어떻게 공부를 했었을까? 우리 합격생들이 제시하는 재경관리사 합격 꿀팁. 일단 스텝 1입니다. 여러분 재경관리사 해커스에서 강의를 들으실 때요. 한 과목 한 과목 들으시는 과정이 만만치가 않으실 거예요. 어렵거든요. 특히 이제 비전공자 분들은 더 어려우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이 모든 분들에게 정말 맞춰서 고퀄리티의 강의를 필요한 것만 쏙쏙 뽑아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강의를 그냥 쭉 듣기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중간중간 어렵다 하시더라도 절대로 멈추지 마세요. 끝까지 먼저 빠르게 1회독을 하시는 게 핵심입니다. 자, 그리고 스텝 2. 두 번째는요. 연습 문제를 직접 먼저 혼자서 풀어보세요. 먼저 혼자 직접 연습 문제를 풀어보셔야지만 나의 실력을 검증할 수가 있고 내가 모르는 것을 다시 복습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먼저 풀어보시고 연습 문제 해설을 보실 것. 그리고 스텝 3. 틀린 문제는 반복해서 풀 것. 그리고 회독수를 늘릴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공부하실 때 우리 재경관리사가 양이 정말 상당히 만만치 않다는 거 느끼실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범위가 상당히 많은 것에 비해서 기출되는 문제들의 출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전략적으로 좀 접근을 하셨으면 좋겠는데 다 아시다시피 재경관리사 시험 과목은 재무회계, 세무회계, 그리고 원가관리회계 이렇게 총 3과목이 있습니다. 총 3과목을 평균 70점 이상 넘으셔야 되는데 평균이 높다고 하더라도 3과목 중 한 과목이 70점이 안 되면 과락으로 해서 합격이 안 되세요. 그러니까 모든 과목을 평균 70점 이상을 맞추셔야 되는데 우리가 출제되는 문제수가 한 과목당 40문제란 말이에요. 그럼 40문제를 70점 이상 맞추려면 넉넉하게 30개 정도 맞추시면 돼요. 거꾸로 얘기하면 10문제 정도는 가볍게 좀 포기를 하셔도 된다는 얘기죠. 40문제가 나와서 40문제가 다 어렵진 않거든요. 그 중에 너무 지엽적이고 어려운 문제들은 한두 문제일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공부하실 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전략적으로 조금 스킵을 하실 수 있는 마음의 좀 여유도 필요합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우리 교수님들이 정말 핵심되는 단원만 꼭꼭 집어서 강의를 하니까 여러분들 저희만 믿고 강의를 수강하시면 되시겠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교재로 사용되고 있는 3일회계법인에서 출판되는 기본서에 있는 연습 문제와 모의고사 문제를 반드시 풀어볼 것을 저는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교재에 나와 있는 연습 문제하고 모의고사는 앞으로 출제를 하고자 하는 신유형의 문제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런 신유형의 문제들, 특히 세무회계에서는 개정세법이 반영된 문제들이 이렇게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놓치고 가시면 안 되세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서에 있는 문제들로 열심히 연습을 하시되 과거의 기출문제라던가 과거에 공개된 문제들까지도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다만 요즘 출제되고 있는 트렌드는 기본적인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단순히 문제은행에서 반복적으로 돌려가면서 내는 이런 방식은 조금 점점 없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웬만하면 여러분들께서 개념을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우리 모든 과목들을 좀 탄탄하게 쌓아가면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수강 후기에 우리 해커스 교수님들의 특징들을 이렇게 후기로 남겨주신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우리 교수님들이 과목별로 다 한 분씩 계셔서 총 3분이신데 이분들이 모두 좀 특색이 있으세요. 저를 포함해서 이분들은 어떤 특색이 있는지를 좀 제가 후기 몇 가지를 같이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꼽은 베스트 후기 2가지 가지고 왔어요. 이 2가지에서 우리 교수님들 특징을 뭐라고 이야기하는지 한번 들어보시고요. 우리 해커스 수업을 들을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정말 들어보고 싶은데 이런 마음에 이렇게 열망이 끓어오르도록 제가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합격자 한땡훈님이세요. 일단 재무 김원종 교수님. 강의가 컴팩트하다. 빈출 파트 아닌 파트 자신 있게 나눠주셔서 신뢰가 간다. 심지어 챕터별로 몇 문제가 나올지까지 찝어주신다. 이분이 쪽집게세요. 김원종 교수님 쪽집게세요. 판서를 확실히 준비하고 하신다는 느낌이 팍 온다. 판서가 정말 눈에 확 들어오고 필기도 하기 편하다. 선생님이 귀엽다. 이런 것도 장점이죠. 선생님이 귀여우세요. 현재 가치가 재무에서 정말 중요한 개념인데 이걸 확실히 잡아주셔서 뒤로 갈수록 편하다. 삼각표를 그냥 요령만 알려주시는 게 아니고 원리를 알려주셔서 금융자산, 금융부채, 장기 할부 판매, 리스 등과 굉장히 편하게 배울 수 있다. 질문의 답변이 빠르다. 목표 이적비 검증은 죽을 때까지 기억날 것 같다. 와, 이거 죽을 때까지 기억날 것 같은 강의하는 거는 이거 엄청난 거 아닙니까? 와, 접니다. 이제 세무회계 김하나 선생님이 이랬는데 개인적으로 세무가 가장 힘들었다. 그 힘든 과목을 김하나 선생님한테 배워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다. 중간중간 예시를 들어주시는 게 이게 이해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된다. 강의 때마다 지금은 힘들어도 가다 보면 이해되는 순간이 온다고 하시는데 그게 진짜였다. 다만 그 시기가 다른 과목보다 뒤에 올 뿐. 그죠? 1회독이 끝나갈 때쯤이면 아, 이게 이렇게 이어지는 거구나 하고 무릎을 하도 쳐서 무릎이 다 까지셨대요. 어떡하나 이거. 챕터 순으로 강의하시지 않고 부가세법, 법인세법, 소득세법, 국세기본법 순서로 진행하시는데 이렇게 안 했으면 이해하는데 2배는 걸릴 뻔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원가 강경태 선생님입니다. 비전공자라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이 강의를 들어야 합니다. 자, 기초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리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도 까먹질 않아요. 선생님이 말씀이 느리신데 이게 인강에서는 <laughs> 매우 매우 큰 장점이에요. 왜 그런지 아세요? 우리가 1.6배속을 할 수가 있거든. 1.6배속을 해서 넉넉하게 실제 표기된 강의 시간보다 훨씬 금방 들을 수 있다. 표준원가, 변동원가 파트를 제대로 이해되게 알려주셔서 관리회계를 배울 때 너무 쉽게 배울 수 있었다. 목소리가 성우 뺨친다. 목소리 진짜 좋으세요. 자, 우리 수강생분들이 강의 후기를 남겨주시면서 저희 해커스 강의를 들으시고 정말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진짜 강의 퀄리티가 넘사벽이다 이런 평가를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께서 정말 시간을 단축하고 싶으시다, 빠르게 합격하고 싶으시다, 어차피 이왕 공부하는 거 제대로 하고 싶으시다, 해커스로 오십시오. 각 과목마다 매력이 넘치는 교수님들과 함께 합격의 기준이 되는 해커스 금융에서요, 재경관리사 합격도 받고 수강료 환불도 받읍시다. 여러분, 재경관리사 준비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